저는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버렸습니다.
이 말 누가 했을까요? 놀랍게도 그 사람은 저가 아니라 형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부터 시어머니의 진짜 딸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부모를 버린 자와 지킨 자가 어떻게 다른 결말을 맞이하는지 보여드립니다. 은빛 희망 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부. 어머니를 버린 날, 시어머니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날은 눈이 많이 오는 2월이었고 모두가 바쁜 평일이었습니다. 형님은 그 상황에서 당당히 말했습니다.
난 안 모실 거고 저 노인네랑은 더 이상 못 살아. 요양원으로 보내라고. 당장.
시어머니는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한 채 앰뷸런스에 실려 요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며느리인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을 요양원에 보내는 것과 버리는 것은 다릅니다. 이 이야기는 그 차이를 말합니다. 2부. 진짜 딸이 되기로 한 날. 그날 밤 남편과 저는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냥 우리가 어머니 모시자.
정말 괜찮겠어? 직장 다니면서 간병까지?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부는 선택했습니다. 요양원이 아닌 우리 집으로. 그렇게 어머님은 우리 집 작은 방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손을 꼭 잡고 미음을 떠먹여드리고 목욕시켜드리고 병원도 함께 갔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에는 아무 말씀도 없으셨지만 어느 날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아가.
그 한마디에 모든 수고로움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함께한 시간에서 시작됩니다. 3부. 5년 뒤 장례식장. 5년이 흘렀습니다. 어머니는 평안히 눈을 감으셨고 우리 집에서 가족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고요하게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 5년 동안 단 한 통의 전화도 없던 형님 내외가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동서, 고생했네. 이제 정리해야지. 인감도장 좀 줘. 어머님 유산이 50억이라던데? 우리가 장남이니까 우리가 알아서 할게.
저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님, 변호사님 지금 막 도착하셨어요.
자, 이제 진짜 반전이 시작됩니다.
형님, 그 50억 진짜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4부. 유언장공개.
변호사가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어머님께서 남기신 유언장이었습니다.
나를 끝까지 집에서 간병해주고 지켜준 자녀에게 전재산 50억 원을 상속한다. 만약 아무도 나를 집에서 간병하지 않았다면 전액을 사회에 환원한다.
형님은 벌컥 소리쳤습니다.
우리가 장남인데 법적으로도 우선권 있는 거 아니야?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님, 5년 전에 어머님을 요양원에 버리실 때 그 상속권도 함께 버리신 거예요. 어머님이 말씀하신 집은 어머님이 마지막으로 웃고 숨쉬고 잠드신 바로 저희 집이었습니다. 형님 댁이 아니라요.
어머님이 남긴 것은 단지 돈이 아닙니다. 기억, 사랑, 그리고 책임입니다. 5부. 진짜 참교육의 순간. 변호사는 마지막으로 유언장의 부칙을 읽었습니다.
간병인을 고용하지 않고 직접 간병하며 희생한 자녀에게 정신적 위자료와 과거 형제들의 방임에 따른 간접적 손해배상을 청구할 권리를 부여한다.
그 순간 형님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결국 저는 변호사를 통해 지난 5년의 간병 비용과 정신적 피해 보상으로 형님 부부에게 수억 원을 청구했고, 그 결과 형님 부부는 그 돈을 감당하지 못해 집 한 채와 차량을 매각해야 했습니다. 50억 유산은커녕 수억의 빚만 남은 셈이죠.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은 눈물과 소름을 동시에 안겨줄 겁니다. 마무리. 감동과 교훈. 어머니의 방엔 아직도 함께 찍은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웃고 있는 어머니를 볼 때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피로 맺어진 가족이 아니라도 마음으로 맺어진 가족이 진짜 가족이다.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날 제 손을 꼭 잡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내 며느리여서 진심으로 행복했다. 고맙다. 끝까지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웠다, 아가.
그 말이 아직도 귓가를 떠나지 않습니다. 부모를 버린 죄의 대가는 결국 돌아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따뜻한 사연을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